네, 안녕하세요. 저는 SEMBA 18학번 이자 그리고 크리에이터스랩의 대표를 맡고 있는 류정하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과잉 공급되는 여러 가지 식재료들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입에 닿아도 안전한 장난감을 만들고 있고요. 또 대표적으로 세계 최초로 우유로 만들어진 점토를 개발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주변에 다양한 소셜 벤처를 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 SEMBA 과정을 졸업한 대표님께서 다양하고 체계적인 과정을 통해서 창업을 준비하고 그리고 실행해 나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 얘기를 듣고 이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선후배 그리고 동기분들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도움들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. 선배님들을 통해서 투자에 필요한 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투자를 할 때 어떤 점들을 염두에 두어야 되는지를 굉장히 자세하게 얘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. 특히 벤처 경영에 있어서 굉장히 체계적인 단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조언이라든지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요. 특히 더불어서 SK 사회적 기업가 센터가 있기 때문에 그 센터를 통해서 다양한 네트워크를 통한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SK 행복나래 재단이라든지 SK 케미칼 등을 통해서 홍보라든지 아니면 이런 기업 전문적인 기술에 대한 자문 같은 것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동기분들 중에서도 간병인에 대한 연계 서비스를 하고 계시는 똑똑케어의 김민식 대표님부터 시작해서 의료인들의 주사기 자상사고 방지를 위해서 제품들을 개발하고 계시는 뮌의 오광빈 대표님 등 다양한 분들이 투자를 받으셨고요. 선후배 기수로 하면은 훨씬 더 많은 분들이 현재 투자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. 특히 기업가 정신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배울 수가 있었는데요. 예를 들면 비즈니스 모델을 어떻게 구체화시킬 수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확장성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었어요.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미래에 어떤 회사를 하게 될지, 이 회사를 하게 된다면 어떤 방향으로 내가 이 자질들을 더 향상시켜 나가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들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그냥 벤처를 창업하는 것보다 소셜 벤처라는 걸 창업하는 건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사회적 가치와 비즈니스 모델을 둘 다 추구해야 한다는 사실이 때로는 가치가 충돌되기도 하고 같이 <clears throat> 이거를 둘 다 발전 향상시켜 나가기가 굉장히 힘든 부분이 없잖아 있거든요. 이 학교에 들어오시면 이 두 가지 가치에 대해서 더 탄탄하게 배울 수 있고 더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